에이엑스 제곱, 비와이 제곱, 씨제트 제곱의 전체의 더블유 제곱은 A의 십이 제곱, B의 팔 제곱, C의 이십 제곱을 만족시키는 가장 큰 자연수 W에 대해서 X 빼기 Y 더하기 Z 빼기 W의 값을 구하시오. 그래서 X, Y, Z는 자연수이다 하고 했습니다. 먼저 좌변을 정리해보면 에이엑스의 W제곱이니까 엑스더블유 되겠고, 그 다음에 B의 와이더블유 되겠고요. 그 다음에 C의 제트더블유가 되겠죠. 그래서 A의 십이 제곱, B의 팔 제곱, C의 이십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좌변하고 우변을 비교해보면 엑스더블유가 십이, 그리고 와이더블유가 팔, 그 다음에 제트더블유가 이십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 십이, 팔, 이십이라는 것이 엑스더블유, 와이더블유, 제트더블유인데 이 십이, 팔, 이십에 전부 뭐가 곱해져 있어요? W가 곱해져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합니까? 공통으로 곱해져 있는 수. 그럼 공통인수, 이거를 우리가 공약수라고 하죠. 공약수. 공통으로 곱해져 있는 수, 공통으로 나눌 수 있는 수, 이렇게 하는데 가장 큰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뭘 구해라? 최대 공약수 구해라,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십이와 팔, 이십의 최대 공약수 구해보면 됩니다. 십이, 팔, 이십, 뭐 바로 구하신 분들 있을 거예요. 최대 공약수를 구해보면 얼마로 나눠집니까? 사로 나눠지겠죠. 그래서 사, 삼, 십이, 사, 이, 사, 오 해서 최대 공약수 얘가 바로 사가 되겠다. 그러니까 이 값이 W가 되는 거죠. 이게 W가 된다. 그럼 X는 뭐냐? X는 얘들 둘이 곱해서 십이가 되는 얘가 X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게 X가 되고, 마찬가지로 그럼 이 수가 Y가 되겠고 이 수가 Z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X 빼기 X 빼기 Y 더하기 Z 빼기 W 이거 값 구해라 이런 뜻이다. 그죠? 그래서 일 더하기 일 되니까 값은 이가 되겠습니다.